네, 안녕하십니까. 자, 백광산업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 아직까지 안 밀렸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 뭐라고 말씀드렸죠? 7,200원, 7,300원. 여기 세력 매수가다. 요거 안 밀렸으면은 더 이상 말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를 따라오십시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상승 나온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7,200원, 300원 세력 매수가고 여기 밑으로는 안 내려간다고. 안 내려가잖아. 그 이상 내려갔어요? 안 내려갔어요. 자, 지금 보세요. 뭐 나왔는지. 자, 백광산업 지금 200억대 뭐 횡령 혐의 계속 얘기 나오는데 왜 하한가는 안 가고 계속 찔끔찔끔 떨어지기만 하냐고. 그러니까 지금 뭔가 수사가 절정에 이르렀다라는 내용이지 확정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왜 이러는지 모르시겠죠? 제가 요거 오늘 톡방에서도 다 설명을 드렸거든요. 속지 마시라고. 이 내용들 전부 가짜라고. 여러분들 공포감을 심어주는 거라고. 지금 매도하라고. 근데 내려올 때마다 매수는 또 누군가 들어와. 맞죠? 백광산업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정치권 세력과 연관되어 있는 분명한 종목입니다. 오늘은 그 내용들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사실 백광산업 작년에 무슨 관련주였어요? 그린벨트 관련주였습니다. 그린벨트. 이재명 그린벨트 활용해서 신규 택지. 이 얘기 왜 했을까요? 주가 급등시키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때 집권했던 대통령 누구였어요? 문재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재명이 나쁘다 문재인이 나쁘다가 아니라 엮여서 가는 종목들은 이렇게 갈 수가 있다라고. 그래서 예전에 얼마나 급등이 나왔어. 다들 아시잖아요. 백광산업 얼마나 급등했던 종목인지. 다들 아시면서 보세요. 이렇게 많이 해먹었던 종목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올해 또 해먹고 있는 거야. 근데 한 번에 끝나요, 안 끝나요? 못해도 세네 번은 끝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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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지금 여기서 떨어진다고 방심할 때라고요? 아니라니까. 봐봐. 내려가다가도 또 해먹는다니까. 근데 요거 단기적으로 해먹어야지 잘못 해먹으면은 삐끗하면은 날아간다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백광톡 들어오시라 말씀드렸잖아. 백광톡 010-4795-0127. 자, 여기 톡방 들고 왔습니다. 자, 보세요. 백광 실시간 정보 공유 및 단타 대응방. 자, 여기서 다 적혀져 있죠. 수급 체크해서 말씀을 드린다. 그리고 예전에 백광산업 이재명 그린벨트 관련주. 자, 속지 마라. 백광산업 정치권에 들어간 종목이라 급등량 나온다. 다음 주 회동 나온다. 자, 요거까지 제가 사실 톡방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무슨 회동?
무슨 회동? 자, 나오잖아. 다들 말씀드렸잖아요. 김영진, 이재명, 이낙연 회동 다음 주 초 비공개입니다. 또. 와, 진짜 지들끼리 해먹으려고 비공개로 바로바로 들어와 버려 그냥. 진짜로. 너무하다. 물론 삼부토건 이런 종목들도 지금 정치권, 정부랑 함께해서 급등 나온 거 맞습니다. 하지만 야권이라고 해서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 정치 세력과 엮여서 가는 종목들은 무조건 급등 나온다라는 거야. 무조건 급등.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된다고요? 이 뒤에 있는 애들 따라가야 된다고. 이 뒤에 있는 애들, 세력들. 정치, 정책 세력들, 정부 세력들 따라가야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번다 이거야. 주식으로 돈 버는 가장 쉬운 방법. 세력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알고 그 뒤에 따라 타는 겁니다. 너무 쉽죠? 왜? 차트 보면 답이 나와 있잖아. 보세요. 따라 타니까 어떻게 돼요? 자, 한번 올라갔던 이재명 관련주다. 이재명 당대표 달고 나서 샀으면 어떻게 돼요? 끝나는 거라니까. 맞잖아요. 4,000원짜리, 5,000원짜리가 얼마나 올라갔어요? 못해도 2배에서 3배 이상은 갔어요. 2.5배 정도는 올랐겠네. 중간에 잡았다 해도. 그쵸? 그러니까 주식은 자기가 아는 만큼 보는 거고 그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 자, 지금도 아직 안 늦었다 말씀드렸습니다. 아직까지도 이평선 안 무너뜨린 거 보면은 분명히 한 번 더 가고 제가 수급 들어오는 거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7,200원, 7,300원 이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볼게요. 자, 오늘 수급 제가 분명 말씀드렸는데 기타 법인 세력들 계속 들어오고 있다. 사모펀드랑 나머지 물량들까지. 단기 세력들 들락날락하는 거 있는데 그것 말고 요것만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개인 계좌 있죠. 그리고 외국인 계좌. 요거 통해서 자전거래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요? 차명 계좌를 통해서. 정치권 세력들은 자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은 합법적인 돈은 이쪽에서 전부 다 끌어모으고 불법적인 비자금은 차명 계좌로 전부 다 왔다 갔다, 하나는 달러, 하나는 개인 차명 계좌 왔다 갔다 하면서 주가 조작하는 겁니다. 외국인 파니까 어때요? 개인들 같이 파는 겁니다. 그거 어디서 확인해요? 거래원에서 확인하면 되잖아. 들어가서 보세요.
개인들 팔았잖아. 팔았다고 나오잖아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은행 끼고 있는 거 전부 개인이라 말씀드렸죠. 전부 다 팔았는데 누구만 샀어요? 미래에셋, KB증권 샀잖아요. 자전거래하는 외국계 창고까지 전부 다 사고 팔고 누구랑? 세력이랑 개인과 그 세력들의 자전거래 자금들 왔다 갔다, 여기서 왔다 갔다, 그리고 나머지 개인들 딸려 나오고 팔려 나오고. 보세요. 딱딱 맞잖아. 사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이런데도 끌려가실 거예요? 백광산업 끌려가지 마세요. 알려드릴게. 어렵지 않습니다. 단타 대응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7,300원 지금 며칠째 말씀드렸어요. 분명하게 기억하세요 이거. 그리고 지금 정치권 세력들 다음 주 회동 나오고 나면은 또 급등 나옵니다. 나온다 했어요. 분명히 나옵니다. 믿어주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못 믿겠으면 들어와서 보기라도 해. 들어와서 4795-0127로 백광톡 해서 들어와서 급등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일단 확인부터 하고, 어쨌거나 단타할 수 있는 기회 많아요. 이 종목은 정말 많아요. 우리 이거 한 두세 번만 해먹어도 20~30% 수익 그냥 난다. 한 번만 해먹어도 이 정도 수익 나는데 그거는 미리 들어갔을 때고, 지금 일단은 들어가도 이 정도는 난다. 딱 말씀드릴게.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 제가 잘하는 거 따라만 하시라고. 아시겠죠? 자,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요 정치권 세력들 하는 종목들 전부 다 이래요. 자, 백광산업은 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여당에서 지금 진행하는 종목은 또 뭐예요? 삼부토건이잖아. 김건희 끼고 하잖아. 이 새끼들 전부 다 해먹으니까 결국에는 이 두 명 사이에 낑겨서 피 보는 게 누구라고요? 개미라고. 개미 등골 빼먹는 애들이라고. 얘네들 백광 삼부 전부 다. 아시겠죠? 피 빨리지 마시고 백광톡에서 뵙겠습니다. 자, 딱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백광톡에서 수익 보시고 수익 인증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감사하게 그렇게만 딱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백광 산업으로, 삼부토건도 마찬가지지만 백광산업으로도 수익 크게 낼 수 있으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백광톡에서 기다리고 있도록 할게요.